인도를 지켜. 차도는 위험해. 여기는 2차선. 여기는 알아서 피해가야 돼. 신호등이 없어. 저 지난번에 이 새끼, 버스 기사가 그놈 새끼가 지가 서행 안 해갖고 지가 차로 내가 짱 치려고 그랬으면서 이놈 새끼가 오히려 내가 더 갑자기 뛰어들어갖고 뭐 차 사고 났다고 지랄해, 이 새끼. 염병한 놈 새끼. 제가 서행 안 해갖고 급제동 해갖고 씨, 그런 건데. 서행했으면 됐잖아. 여기 월계초등학교 있고 아파트 단지고 어린이공원 앞이고 다 서행하고 있단 말이야. 이 새끼가 속도를 내고 그냥 씨. 지 잘못을 그냥 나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그래. 내가 무단횡단했대. <laughs> 내가 안 들어가서 짱 치여 죽였어. 깔려 죽었어. 깔려 죽였어. 그러니까 내가 갔지. 아, 이제 끊어. 잠깐.